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이 제라늄이 이제 봄이 되면요, 왕성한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라늄 같은 경우는 봄에 대부분 어떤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려, 제라늄을 이렇게 그 길쭉하게 웃자란 제라늄도 있잖아요. 이렇게 길쭉하게 웃자란 제라늄, 이런 것들을 좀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하고요. 제라늄을 사실 때 각자 자기 취미, 취향에 맞게 사세요. 뭐냐면 제라늄을 살 때 이렇게 목질화가 많이 돼 있는 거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내가 목질화가 된 이런 걸 키우고 싶다, 그럼 이런 걸 사세요. 그런데 정답이 없어요. 이게 장점이 뭐냐면요, 목질화가 된 거는 쉽게 무르지가 않습니다. 물 같은 거 가습에. 그래서 이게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랗게 돼 있는 제라늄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목질화는 안 돼 갖고 번식은 잘 되고 잘 자라요. 그 대신 과습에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정답을 내리기는 어렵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라늄을 꽃을, 꽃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꽃을 계속 보려면은 일 년 초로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삽목을 해가지고 봄에 여기에 있는 거를 잘라내 갖고 삽목해서 다시 번식을 시켜서 꽃을 계속 일 년 내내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라늄은 일 년 초로 계속 번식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냥 놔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계속 번식을 해서 삽목을 해가지고 계속 상토에다 꽂아두면 되기 때문에 굳이 놔둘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웃자랐어요. 엄청 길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꽃이 아직까지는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지금 꽃이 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꽃을 자를 필요가 없고요. 꽃이 좀 이렇게 있다가 여기 위에가 좀 살짝 시듭니다. 그때는 빨리 미우니까 그때는 빨리 꽃을 잘라버리세요. 그때는 없애버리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절정이라 지금은 자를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되게 이게 웃자란 편입니다. 그래 웃자랐는데 요렇게 놔두지 마시고, 이게 삽목이 봄에 가장 잘 돼요. 삽목이 봄에 왕성하게 잘 되기 때문에 삽목은 봄에 사월, 오월 이럴 때 삽목을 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건 목질화가 됐어요. 목질화가 됐는데 계속 놔두면 위로 자라겠죠? 그러니까 계속 놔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목질, 뼈가 이렇게 계속 드러납니다. 그럼 계속 웃자라기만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 목질화가 된 부분이 있고 여기에 목질화 부분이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경계선이 있는데 여기 목, 목질화가 된 부분 바로 위에 여기 조금 남겨두고, 여기서도 광합성도 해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잎이 나오게 해야 되니까 여기 위에서요 이렇게 순직기 비슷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목질화 바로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잘랐으면 기운이 위로 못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왕성하게 터갖고 이게 잎이 잘 자라서요 여기서 풍성하게 자랍니다. 이건, 이건 순직기하고는 달라요. 이건, 이건 한마디로 제가 삽목을 해버리라는 얘기예요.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웃자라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목질화 위에 목질화 됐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삽목해서 바로 꽂아주시면 웃자람 방지해주고 삽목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크지 않을 때, 이때 아까 제가 여기 삽목을 했잖아요. 여기 잘라갖고 아까 삽목했잖아요. 요 목질화 된 부분, 목질화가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여기 남아있는데 조금 남겨두고 여기서 위에 잘라갖고 제가 삽목을 했잖아요.
이렇게 좀 작을 때, 적당할 때 수형을 잡는 거예요. 너무 막 웃자랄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그러면 이제 밑에서 움이 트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목질화 됐을 때, 여기 보세요. 여기, 요쪽도 목질화 됐잖아요. 여기까지 목질화 됐습니다. 여기 나무에 여기까지 색깔이 누렇죠. 여기 위에 괜찮아. 여기도 자르는 거예요. 여기도 조금 놔두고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삽목하는 거예요. 삽목하고 놔두면 이렇게 되면 보세요. 좀 낮춰졌습니다. 수형이 낮춰졌어. 그럼 여기 밑에서 이제 틉니다. 여기 옆에서 움이 텄죠. 여기도 여기 새순 나왔죠. 요 새순에서 또 자란단 말이에요. 여기를 잘랐기 때문에 요 원 가지에 여기 보면 이 가지에서 다 나온 거예요. 이 가지를 영향을 받고 여기서 두 개가 나왔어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잘랐으니까 이쪽 작은 가지에 여기 보면 여기 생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게 이제 폭풍 성장을 해요. 그것도 자랄 거예요. 그럼 여기 또 자라고 나면 또 위에서 잘라갖고 또 요 삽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삽목을 할 때 무조건 자르는 게 아니라 목질화된 것과 목질화되지 않은 것 사이에 조금 남겨두고 이렇게 광합성하게 남겨두고 자르면 여기서 또 새순이 튼다 이거죠. 그래서 막으면 우에를 잘라갖고 막으면 기운이 못 올라가면 이 사이사이에서 막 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목질화된 거 위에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자를게요. 여기 보세요. 목질화된 거 여기, 여기 사이, 여기도 잘랐어요. 그럼 여기서도 또 새카맣게 또 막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런데 새순에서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보면 있죠. 요거는 새로운 거잖아. 요건 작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또 새카맣게 틉니다. 여기 또 새 자랄 거예요. 계속 자랍니다. 요렇게 작을 때 수형을 잡아서 삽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목질화된 거에서 자르면 안 된다. 목질화된 줄기에서는 삽목이 안 됩니다. 잘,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목질화된 거 바로 위에 그 남은 줄기에서 잘라갖고 삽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대충 잘랐는데 벌써 네 개가 나왔습니다. 네 개가 이렇게. 예. 그럼 제라늄 네 개 번 거예요. 이거 다 네 개 되는 거예요. 요거를 삽목을 할 건데, 삽목을 할 때는 반드시 밑에 잎들은 깨끗하게 따주시고요. 이렇게 따주시고 바로 삽목하지 마시고 요걸 살짝 말려놨다가, 말려서 여기 상처를 좀 없애준 다음에 꽂는 게 좋은데, 상토에 물을 놓고 바로 꽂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맨 상토에다가요, 이렇게 꽂아둬요. 그냥 맨 상토에다 꽂아 두었다가 하루 정도 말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꽂아두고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물을 그때 조금씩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줘야지 바로 그냥 잘라갖고 바로 이렇게 삽목해버리면 과습으로 죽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많이 웃자랐어요. 웃자랐는데 요런데 위에 이제 순짓기를 할 건데, 여기를 굳이 여기 요거 맨, 맨 위에 보면 생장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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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자르면 요거를 자르면 생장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자라지 않아서 요거를 딱 순짓기를 해주면, 요거를 잘라주면 밑으로 자랍니다. 여기를 자르면 밑으로 팍 터져요. 그래서 풍성해지죠. 그런데 굳이 순짓기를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까운 거예요. 순짓기를 하지 마시고, 요렇게 보면 웃자랐는데 여기 위에, 여기 위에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요거를 삽목을 하는 거예요. 다 삽목을 하고 이렇게 해서 밑으로 풍성하게 자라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굳이 순짓기보다는 굳이 여기 위에 여기 생장점을 차단해 갖고 여기 순짓기를 해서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게 하는 것보다 이거를 놔두지 말고 일 년 초로 다시 이걸 번식시켜서 여기서 또 꽃이 나게 하고 계속 삽목을 해서 최대한 많이 번식을 하는 게 꽃을 일 년 내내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라늄 같은 경우는요, 이게 제라늄은 목질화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제라늄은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목질화가 안 되게 하는 방법을 좀 늦출 수는 있습니다. 목질화가 되는 이유가 이게 바람이나 햇빛을 많이 받는 경우요. 햇빛을 많이 보고 바람을 많이 맞고 그 다음에 물을 또 안 주면은 목질화가 빨리 옵니다. 스트레스 받아갖고. 그런데 목질화가 되는 이유는 제라늄이 성장 전략이라고 합니다. 얘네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스스로, 그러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목질화가 되는 거래요. 그러니까 환경이 좀 나빴을 때 노화 현상이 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꽃이 좀 시들시들할 때 꽃을 빨리 잘라버리면, 이제 시들시들해서 자르면 영양이 글로 쓸데없이 뺏기지가 않습니다. 꽃이 제라늄은 예쁠 때만 봐야지 지저분할 때는 보면은 영양분만 뺏겨요. 그러면 빨리 잘라주면 제라늄이 풍성하게 밑에서 빨리 터요. 그러니까 삽목도 봄에 하시고, 어, 될 수 있으면 순짓기를 하지 마세요. 생장점 차단, 맨 꼭대기에 순짓기를 하지 마시고 그거를 잘라가지고 삽목을 해라. 그래서 번식을 시켜라. 예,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생장점은 이렇게 가지들이 다 이렇게 줄기가 있잖아요. 줄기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잖아요. 줄기마다 이런 식으로 생장점이 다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있고, 이렇게 꼭대기에 보면 이렇게 순들이 있어요. 요게 생장점이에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생장점이 있는데 요거를 탁탁 끊어주면은 밑에서 풍성하게 자라요. 그런데 아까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조금 더 밑에 잘라갖고 삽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보면 이렇게 막 노란 잎들이 많습니다. 상태 안 좋은 것들 밑에는 이렇게 빨리빨리 노란 잎들은 정리해 주세요. 예, 영양분만 빨아먹고 좋지 않습니다. 이 제라늄은요, 사이사이 햇빛을 못 보고 그러면 이렇게 계속 노랗게 됩니다. 그러면은 계속 끝없이 이 노란 잎들은 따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상토에다가 이렇게 상토나 이런 거에다 심게 되면요, 이게 이제 무름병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무름병이 안 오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런 마사가 있어요. 마사, 돌가루 같은 거, 좀 굵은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는데, 이거를 상토하고 섞어 가지고 심어주면요, 이 무름병이 안 와요. 그래서 이 마사를 좀 쓰시기 바라겠어요. 돌가루 같은 거. 그리고 이 제라늄 밑에다가 맨 아래다가 여기다가 좀 자갈을 좀 깔아주고, 굵은 자갈을 깔아주고 배수가 잘 되게 해서 상토하고 위에다가 이런 고운 마사를 섞어 갖고 하게 되면 무름병도 안 오고 과습에 죽지 않습니다. 이 제라늄은 더위에 약해요. 과습하고 여름 되면 아주 맥을 못 쳐요. 더울 때 제라늄이 이렇게 웃자랄 때까지 이렇게 웃자랄 때까지 놔두는 것보다는 조금 작을 때 좀 수형을 잡고 순짓기를 미리 해가지고 새 잎을 여러 개 받아가지고 키우는 게 그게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